이 또 탑볼. 아, 이거 진짜.
그립, 그립은 좋고.
왜 이렇게 계속 탑볼 나지?
백스윙. 다시. 여기서
응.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어? 몸이 이렇게 펴지면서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공이 안 맞지. 해봐, 백스윙.
다시. 야.
골반 더 돌아, 돌아 있어야 돼.
오케이.
어.
으. 앞으로 넘어질 것 같아. 으.
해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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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더 돌아. 아니, 아니, 골반, 골반 돌아, 하체. 어, 어.
하체 이렇게? 아.
골반, 하체가 돌아, 골반이 돌아. 어. 골반이 돌아. 골반 돌아.
으아, 잠깐만. 아, 팔을 올리는구나.
골반을 돌리라고.
아, 팔을 올리네, 내가. 잠깐만, 다시.
내려왔지.
응.
더 이렇게.
와, 씨.
골반, 골반. 하체를 돌려.
하체.
어. 골반 가도 돼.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치냐고.
아, 아, 왜 그렇게 되지?
아, 이게 다 체중이 뒤로 가서 그런 거야, 뒤꿈치로.
해서 쌍채 이렇게 이렇게 넘기지 말고 이렇게 돼 있잖아.
응. 응.
얘는 안 되고
응.
이렇게 해서 공이 맞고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응.
가볍게 하체 돌면서 이렇게 된 다음에 같이 돌아야지. 같이 돌면서 이렇게 넘어가야지. 돌아봐, 가볍게. 더, 더 돌아봐. 왜 떨어져?
이게?
어.
떨어지면 안 돼? 와, 이거 힘든데?
지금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해봐, 이렇게 계속.
아씨, 계속 왔다 갔다.
이걸 너가 손으로 뭔가를 하려고 해서 그래, 이게. 어? 손으로 뭔가를 이렇게, 할, 이렇게 하려고 해서 그런다고, 손으로. 땅에 왜 안 맞지? 제일 가볍게 툭. 나쁘지 않아. 그립 끝이랑 배꼽이랑 같이 다니는 느낌으로. 힘을 얼마나 빼야 되겠는지 느낌이 오지.
응. 이거는, 오씨.
그립 잘 잡고 엄지 당겨서 어. 턴을 좀 더 과감하게 해봐. 휘두를 때.
어.
어우씨. 하체 힘 주려고 하니까 상체까지 힘이 들어가네. 씨, 잠깐. 상체만, 상체는 힘 빼고, 하체만, 하체만. 아,
같이 돌면서 손과 팔의 밸런스를 맞춰봐. 손이 더 잘 따라오게. 몸이, 몸에, 그 몸을 네가 빨리 돌리면 돌릴수록 손은 이렇게 빨리 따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음, 그치.
어, 치려고 하지 말고. 아, 좋다. 엄청 부드러워 보여, 지금.
그래?
더 숙인 상태에서 봐봐.
응,
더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도는 거야, 이렇게. 아니고. 이렇게. 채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도는 거야, 이렇게. 일단 로테이션 하려고 하지 말고, 로테이션 일단 하지 마.
응.
어.
이렇게 그냥.
지금도 배꼽이랑 멀어지잖아, 그립 끝이. 이렇게. 이 상태로 있어야지. 이렇게. 여기서.
배꼽하고 멀어지지 않게. 배꼽하고 멀어지지 않게. 배꼽하고 멀어지지 않게.
오. 스윙 완전 좋아, 지금.
그래?
치고 나서 힘 다 빠졌지?
어. 확 때리는 느낌도 없는데?
때리는 느낌이 없는 게 맞아.
그러니까.
오, 좋아, 좋아. 아, 괜찮아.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건 금방 잡아.
음.
야, 스윙 좋다.
아.
지금도 언밸런스 난 거야. 어, 상체에 힘이 많아가지고 채가 못 따라온 거야.
음.
치려고 한 거지. 어, 좋다. 그래, 공을 이렇게 쳐야지.
아, 진짜 가볍게 치고 있는데.
힘 하나도 안, 안 줬지.
응.
공이 나가잖아.
그러니까.
돌면서 손만 몸 앞으로 싹 가져가. 손이 느린 거다.
손이 느렸다.
힘이 많은 거다. 치-, 뒤에서 치니까 손이 느린 거야.
음.
오케이.
야, 진짜 신기하네. 어, 진짜 신기하네.
근데 이렇게 빨리, 빨리 그래도 이렇게 느낌 찾는 사람이 거의 없어.
음. 음.
그립 끝하고 배꼽의 밸런스, 손, 손과 몸의 밸런스, 그거만 맞춰. 어.
잘못 맞았네. 어. 어, 이것도 탑볼인데.
이 top에서 이게 힘이 빡 들어간 거야. 백스윙 top에서.
음. 아직은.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 이게 손이
음.
이렇게 된다고.
탑에서 힘이 들어오네.
여기서 가볍게 돌면서 손만 몸 앞으로 가볍게 싹,
좀 더 천천히 친다는 느낌으로 쳐야겠네.
싹, 턴.
턴. 좀 더 천천히 친다는 느낌.
죽인다.
역시. 골프 어렵네.
그니까, 그러니까 네가 생각을 바꾸면 되는 거야, 그냥.
맞아. 그런 것 같아.
안 바꾸니까 어려운 거야.
<laughs> 맞아.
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멀리 가야 되지? 그런 의문점을 가지니까 어려운 거야.
어. 어. 무조건 쳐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참 그 생각을 바꾸기 힘드네.
돌면서 손을 가볍게 몸 앞으로만 가져가. 발 아니야, 아니야. 지금도 손이 늦은 거야. 여기가 그 네가 여기서 치려고 이제 손이 안 따라가는 거야. 늦게.
음. 그래서 힘을 모으려고?
어, 백스윙에서부터 치려고. 그렇지.
아, 진, 진짜 가볍게 쳤는데.
그러니까 상, 하체 돌면서 골반 돌면서 손만 가볍게 몸 앞으로만 가져가. 그러면 밸런스가 맞잖아. 오케이. Good.
어. 어. 음.
탑볼도 거의 안 맞네. 그지?
음, 그니까. 아. 탑볼은 아닌데.
이건 턴이 너무 안, 아, 대담한 거지. 돌면서 하체는 계속 돌면서 손은 몸 앞으로 가볍게만 뭔가 팔에 밸런스만 맞춘다. 오케이. 더 빼도 돼. 더 힘.
확실히 탑볼은 없어졌다.
아, 타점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 오케이.
야, 이것보다 가볍게 친다는 거잖아.
아, 너무 좋아. 그치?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스윙 모션만 이제 조금 이제 바꾸면 되는데, 일단 지금은 계속 팔하고 뭐 그 몸의 밸런스만.
응.
오케이.
오. 그 내가, 내가 원하던 탄도야, 이게.
딱. 오케이. 밸런스 좋네.
오. 오.
그러니까 백스윙, 여기서 백스윙 top에서 힘을 주면 손이 못 따라간다고. 그리고 몸이 뒤집어지면서.
음.
지금도 손이 조금 느렸어.
음. 좀 더, 좀 더.
상체 숙인 채로 하체 회전, 손은 가볍게 몸 앞으로.
오.
지금도, 지금도 손이 느린 거야. 힘이 들어간 거야. 그렇다 느리게는 하지 마. 너무 느리게는 하지 말고 치지만 않으면 돼. 치는 행위를 하지 말고 몸, 손만 몸 앞으로 더 빨리 가져가도 돼.
음.
어. 상체를 숙인 채로 손은 몸 앞으로. 오케이. 쩔어 쩔어.
오. 방향성도 되게 좋네. 진짜. 오.
야,
소리가.
소리가 미쳤네.
음. 얼마나 더 가볍게 쳐야 되는 거지?
오케이.
오.
피니쉬도 잘 잡네.
이게, 이게, 이게 좀 가볍게 되니까 그냥 알아서 되는데?
어, 이것도, 이것도 이 연습도 계속 꾸준히 계속 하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집에서.
그래야겠다.
어, 그거 계속 하면서.
이게 진짜 제일, 진짜 중요하네, 이게.
그리고 공, 공 칠 때는 공을 치는 게 아니고 그냥 돌면서 몸 앞으로 가볍게 이렇게 막 갖다 놔.
응. 응.
이렇게만 갖다 놔. 그거 알아서 쳐져.
알아서 맞는다고.
어, 알아서 쳐지니까. 아, 좋다.
오. 오.
근데 계속 그렇게 치다 보면 감이 와.
음.
어, 빨리, 빨리 돌 수 있는 감이 온다고.
음.
지금은 그냥 계속 그렇게 힘 빼고 밸런스만 맞춰.
어, 그치. 힘 들어갔네. 탑에서 힘 들어가네.
어, 그 탑에서 힘들어한 거야. 오케이, 밸런스 좋고.
음. 오. 오.
아까 그 그립 끝이랑 배꼽이랑 같이 다니던 그 느낌으로 치는 게 아니고 상체가 더 숙여야 돼.
음.
숙인 채로 맞아야 돼.
상체를 더 숙이고.
Good. 팔이 조금 늦었어. 치지 말고 몸 앞으로만 가져가. 상체 더 숙이고. 오케이. 힘 하나도 안 줬는데 백오십 가잖아.
음. 진짜 신기하네.
야, 지금 기깔 난다. 지금.
오, 진짜 잘 맞은 것 같아. 오. 하... 감사합니다.